신발이나 음반 외에도 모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만화책이죠. 뭐 드래곤볼이나 원피스, 베르세르크, 에지, 슬램덩크, 크로즈나 워스트 이런 것들도 모으고 뭐 마블 코믹스나 굉장히 제가 그냥 좋아하는 것들은 따로따로 다 모으고 있는 편입니다. 드래곤볼 같은 경우는 총집편도 이렇게 소장을 하고 있죠. 대부분이 완결된 것들을 모으는데, 정말 완결이 안 되는데도 다 사버린 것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절대 마지막 권을 볼수 없는 베르세르크입니다. 이유는 다들 아시겠죠? 작가가 사망을 해서 더 이상 40권 이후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내가 베르세르크를 처음 봤던 게 1996년인데, 뭐 지금 보시면 초판이... 1999년으로 되어있죠 근데 그 당시에는 에르세르크가 아닌 불멸의 웅병이라는 해적판으로 나왔었습니다 그때 중학교 3학년 때인가 2학년 때인가 제일 처음 봤던 기억이 나는데 그 당시에는 정말 해적판들이 많았죠 크로우즈도 해적판이 있었고 뭐 드래곤볼은 당연하고 슬램덩크도 그렇고 몇 번째 보고 있어? 그치. 몇 번이야? 7번? 아직 멀었네. 재밌어? 좀 먹으면서 보지? 나 커피가 좋아. 단식해나넌 내가 좋니 그렇게 좋니 이거 나 이거 봐야 되나? 이거 봐야 되나? 나 머리가 좀그 이렇게 많이 자라나 예약해. 금요일날 뭐 하자랄까? 그렇게 구렌다로 봐 바람 머리 같이. 남편, 내가 이거를 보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든다. 그 리더라는 것이 무엇인가? 솔직히 여기서 그리피스가 굉장히 매력적이거든. 잘생기고 능력 있고 리더십 있고 전략도 있고 그런데 목적만 있을 뿐이야. 근데 가치는 서툴고 거칠고 부족하고. 하지만 스스로 자기 밑에 있는 부하라고 하는 그 동료들을 진짜로 생각을 하면서 자기 꿈을 찾아가는 것 같아서 나는 되게 상반된 둘이 더. 군 근데 이 옳다고 이럴 수는 없는데. 근데 처음엔 나도 그래피스가 너무 멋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가치가 너무 멋있는 거. 몇권 보고 있는데? 7권. <laughs> 아직 멀었어. <laughs> 7권. <laughs> 그거 보면서 뭘 판단을 해? 이제 결말은 아무도 알수 없게 되었는데 그냥 오랜 팬으로서 제발 가치와 캐스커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40권의 이 장면을 보고 나니까 진짜 얼마나 마음이 아프든지. He took me to the apartment, rolled up the mármine, Go 가면, and 떠나서, and I He told me he was 18 when he tried to Live life so fast that his mask was his eyelids A funny conversation with laughters on vacation Two tickets to the tropics with the topics A cautious swimming in adoration you smiled oh so beautiful like perfect notes from a musical from your head to toe down to your cuticles your resume and my lap thinking you're so suitable but who knew this was the start of my ending digging a hole deeper than one pretending saying you're kidding i like your hands extended but not this time you're fine with